자, 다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괄호 1번입니다. 자, 다음 포물선에 접하고 다음 직선에 평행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되어 있습니다. 자, 포물선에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요. 그 중에서도 평행, 기울기가 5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공식이 y는 mx 플러스 m분의 p 적어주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 M은 5고 지금 4p가 마이너스 20이니까 p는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래서 p에다가는 마이너스 5를 넣어주시게 되면 접선의 방정식이 5x 마이너스 1, y는 5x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괄호 2번입니다. 이번에는 타원 위에 한 점, 접점이 지금 주어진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공식 또 공식, x제곱 대신에는 x1, x를, y제곱 대신에는 y1, y를 넣는데 여기서 x1과 y1이 뭐냐? 접점의 x좌표와 y좌표다라는 거죠. 그래서 4분의 x 플러스 2분의 y는 1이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양변에다가 2를 곱해버리시면은 2분의 x 플러스 y는 2가 되고, 그럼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2 정도로 정리를 하실 수 있는데, 뭐 이렇게 썼다라고 해서 틀린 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썼다고 해서 맞는 거다. 혹은 난 이렇게 썼는데 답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 그럼 뭐 틀렸다. 뭐 이런 게 아니다라는 거잖아요. 적절하게 변형해서 맞춰줄 수 있으면 둘 다 답이 될 수 있다는 거고요. 이렇게 쓴 건 안 되지. 왜? 약분을 안 한 거잖아. 이러면 이제 계산을 덜 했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건 안 되고 요 정도나 요 정도면 괜찮겠습니다. 자, 괄호 3번입니다. 이번에는 쌍곡선에 접하는 직선의 수직인 접선. 자, 다음 쌍곡선에 접하고 다음 직선의 수직인 접선. 그 말은 쌍곡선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데 어떤 힌트? 기울기 힌트가 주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다음 직선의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이것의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이 기울기를 뒤집어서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m이 마이너스 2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공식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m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다 라는 거잖아요. 여기서 m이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a제곱은 7이고요. m제곱은 4입니다. a제곱 b제곱, 그래서 7, 4, 28 마이너스 b제곱은 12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 그러면 4가 돼서 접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구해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